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내 목숨을 아이어에 카스의 뜻을 받들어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지하우스. 이샤투. 지하우스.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. 내 목숨을 아이어에 카스의 뜻을 받들어. 아둔을 위하여. 전투가 날 부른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전투가 날 부른다. 이샤투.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. 전투가 날 부른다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이샤투. 아둔을 위하여 내 목숨을 아이어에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전투가 날 부른다. 아둔을 위하여. 이샤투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이샤투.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전투가 날 부른다. 가오가라. 내 목숨을 아이어에. 지하우스. 용의가 나를 인도하리라. 가오가라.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.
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.
전투가 날 부른다. 지하우스. 가오가라. 전투가 날 부른다. 전투가 날 부른다. 아등을 위하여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내 목숨을 아이어에. 가오가라. 가시의 뜻을 받들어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지하우스. 가오가라. 전투가 날 부른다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이샤투, 이샤투, 내 목숨을 아이어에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이샤투, 가시의 뜻을 받들어. 이샤투, 내 목숨을 아이어에. 가오가라. 지하우스. 전투가 날 부른다. 내 목숨을 아이어에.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. 가시의 뜻을 받들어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이샤투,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이샤투, 전투가 날 부른다. 아등을 위하여. 가오가라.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내 목숨을 아이어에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아등을 위하여. 내 목숨을 아이어에. 가시의 뜻을 받들어. 용의가 나를 인도하리라. 지하우스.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내 목숨을 아이어에. 지하우스. 전투가 날 부른다.
내 목숨을 라이어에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나는 전투에 목마르다. 지하우스, 가스의 뜻을 받들어.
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.
이샤투. 가오가라. 전투가 날 부른다. 지하우스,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. 지하우스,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가스의 뜻을 받들어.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.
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.
지하우스, 전투가 날 부른다. 내 목숨을 라이어에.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. 이샤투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나는 전투에 목마르다. 가시의 뜻을 받들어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가시의 뜻을 받들어. 내 목숨을 라이어에. 전투가 날 부른다. 아둔을 위하여. 이샤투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내 목숨을 라이어에. 내 목숨을 라이어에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내 목숨을 라이어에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나는 전투에 목마르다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용은 나를 인도하리라. 이샤투. 내 목숨을 라이어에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이샤투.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. 내 목숨을 라이어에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전투가 날 부른다. 이샤투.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. 지하우스. 내 목숨을 라이어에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이샤투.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. 전투가 날 부른다. 내 목숨을 라이어에. 가오가라.
바로 이거야.
나는 전투에 목마르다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내 목숨을 라이어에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내 목숨을 라이어에.